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21 행정사 사무소의 임현 행정사입니다. 네, 오늘은 공무원의 징계 처분과 관련한 내용을 언론보도 사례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제목은 폭발사고 3명 사망, 광양제철소 측과 술자리한 경찰 감봉 징계. 징계 처분을 함에 있어서는 이렇게 술자리를 했다 그러면 이게 향응, 금품, 금전, 물품 이렇게 어쨌든 재산상의 이득을 취했다고 인정이 되어지면 징계 처분과 별개로 징계처분 이외에 그 징계부과금이라고 하는, 징계부과금 부과를 해달라고 하는 징계 의결을 이제 요구할 수가 있고, 그 징계 그 위원회에서 징계 처분 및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하게 되면 그 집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징계 처분만 오롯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재산상 이득이 있는 경우에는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계속 보시겠습니다. 근로자 3명이 사망한 전남 광양제철소 폭발 사고와 관련 제철소 간부와 술자리를 가진 경찰 간부가 감봉 징계를 받았다. 14일 경찰에 따르면 경찰청은 최근 사건 관계인과 부적절한 만남, 사건 관계인과 부적절한 만남을 가진 전 광양경찰서 수사과장 A 경정에게 감봉 1개월과 징계 부과금 2배, 징계 부과금 2배, 징계 부과금 2배 부과 처분을 했다는 겁니다. 징계 부과금 2배 부과 처분을 한 겁니다. 징계 부과금이란 국가공무원이 금품 향응을 수수하거나 공금을 횡령, 배임, 절도한 경우 향응 수수액, 유용액 등이 5배 내에서, 최대 5배까지 됩니다. 5배 내에서 부과되는 징계 처분이다. 그러니까 이 사안의 경우에는 처분의 대상자가 감봉 1개월 및 징계 부과금 2배 부과 처분을 받은 겁니다. A 경정은 지난 1월 25일 전남 광양시 한 음식점에서 포스코 광양제철소 관계자와 협력사 직원들을 만나 술자리를 가졌다. 광양제철소 관계자와 협력사 직원들을 만나 술자리를 가졌다. 10만 원 상당 식사 비용은 협력사 직원이 지불한 것으로 전해졌다. 술값을 협력사 직원이 지불한 것으로 전해졌다. 당시 A 경정은 지난해 11월 24일 포스코 광양제철소 1고로에서 발생한 사망사고와 관련 안전관리 실태와 위반사항 여부 등을 수사하는 책임자였다. 문제가 불거지자 A 경정은 지인과 식사 자리였을 뿐 제철소와 관련한 사람이 식당에 올지 몰랐다고 주장했다. 그래서 징계 조사를 예, 해보니까 이제 징계 사유가 인정이 됐고 이에 대해서 이제 감봉뿐만 아니라 재산상 이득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징가 부과금 2배 부과 처분까지도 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금전적인 재산상의 이득과 관련한 내용들이 있어서 징계 이외에도 징계 부과금 부과 처분을 한 내용이 있어서 이거를 살펴봤고요. 이에 대해서 불복하고자 하는 경우는 똑같습니다. 소청심사를 청구하고 거기에서 이제 감경이라든가 구제가 되지 않으면 행정소송 1심, 2심, 3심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징계처분과 징계부과금 부과처분에 대해서는 소청심사 청구 등으로 또 다툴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그 영상의 내용에 대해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대댓글이나 별도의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